예, 제가 8월 말쯤에 병원에서 내시경을 해서 배가 그전에 식전 1시간 전부터 배가 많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. 병원에 가서 내시경 하니까 결과 보러 오라 해서 결과를 봤는데 한 달 전에는 위궤양이라고 이제 나왔어요. 그리고 한 달 뒤에 또 위 내시경을 해가지고 결과를 봤는데 위암이라고 판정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부산의 큰 병원에 가가지고 수술 날짜를 받았습니다. 수술하려고, 수술해야 된다고, 수술을 위를 3분의 1만 남기고 수술한다고요. 의사 선생님은 좋은 말씀으로 3분의 1을 잘라낸다고 겁을 안 주고 3분의 1만 남긴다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수술 날짜를 받아놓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막내 동생이 전화가 왔어요. 이 형님이 암에 걸렸다고 하니까, 형님, 내가 좋은 거 알고 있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. 유튜브를 보내주더라고요. 그래, 그 유튜브를 보니까 참 믿음이 갔습니다. 유튜브를 보고 보고 여러 가지 많이 봤습니다. 유튜브를 보니까 저도 하나님 믿는데 이 진리가 참 맞을 것 같다. 여기가 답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병원에서 수술하면은 수술 후에 또 뭐 계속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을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수술 안 하고 치유가 되면은 좋겠다 하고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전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3주 동안 처음부터 이제 단식을 하면서 즙으로 레몬즙이 좋은 걸 이제 여기서 더 알았고, 레몬즙을 계속 섭취하면서 관장하고 이러니까 참 좋았습니다. 이 나쁜 이제 이 장도 청소해야 되고 혈관도 청소해야 되고 이걸 많이 느꼈습니다. 제가 어릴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손발이 차왔는데 이 모세 혈관이 막혔다는 것을 새삼 알았고, 모세혈관을 잘 열어주니까 혈액도 많이 생겼고 혈액도 많이 돌고 계속하면은 이제 손발이 차온 게 없어질 것 같다고 이렇게 확신이 듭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뭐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을 건강하게 하고 혈액을 잘 돌아가게 하고 혈관이 튼튼하면은 건강하고 소화만 잘 되면은 모든 장기가 자동으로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. 여기 생활은 참 이 시설도 잘 되어 있고, 예, 조금 더 불편함이 없이 정말 참 좋았습니다. 따뜻하고 깨끗하고 편하게 잘 디자인되어 있는 걸로 느끼겠습니다. 예, 나가서 이 천연 치유 방식이요, 생식하는 이 스케줄이 정말 참 잘 만족합니다. 앞으로 나가서 지금까지 제가 잘 못 먹었구나. 어릴 때 시금치를 정말 좋아했습니다. 시금치 삶아주는 거 정말 밥에 비벼 먹고 33kg 매일매일 참 많이 먹었습니다. 그게 아마 이 모세혈관을 막고 있지 않나 싶고요. 확실하고, 이제 앞으로는 이 생식으로 100% 저는 이걸 요 시스템으로 하려고 각오하고 있습니다. 그는 많이 어렵게 생각되지만은 이겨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